여러분 안녕하세요. 묵자입니다. 오늘은 김포의 러블리한 디저트 카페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영업시간 및 상세 주소는 영상 설명을 참조해 주시고요. 영상 시작 전 좋아요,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소박하고 아기자기한 공간에 다양한 디저트와 함께 혼자만의 여유로운 시간을 즐길 수 있고 가족 혹은 연인과 차분히 대화를 나누며 데이트를 즐길 수 있는 인스타 감성 넘치는 김포의 디저트 맛집 카페 5곳 바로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곳은 카페 선입니다. 장기동 먹자골목 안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한국적인 인테리어와 소품으로 가득 찬 곳으로 마치 인사동의 한 갤러리에 온 듯한 느낌이 드는 곳이랍니다. 만약 외국인 친구가 있다면 가장 먼저 데려오고 싶은 곳이랍니다. 음악도 모두에게 익숙한 가요나 연주곡을 가야금으로 연주한 음악이 흘러나오는데요. 이곳 분위기와 너무 잘 어울린답니다. 이곳은 개성 있는 수제 케이크로 유명한 곳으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메뉴는 흑임자 케이크랍니다. 살짝 달달하면서도 고소한 맛을 즐길 수 있는데요. 흑임자 특유의 식감이 입안에 맴돌며 아메리카노 한 모금 같이 마셔주면 너무 만족스럽답니다. 아이들은 부드럽고 상큼한 딸기 케이크 너무 좋아한답니다. 두 번째는 장기동 공영주차장 옆에 위치한 소굴 1850이랍니다. 입장할 때부터 자연석을 깎아 만든 차가운 손잡이가 눈길을 끌고 바닥에 조약돌 길이 인상적이랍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의 깔끔한 인테리어이고요. 이곳은 수제 쿠키로 유명한데요. 저의 최애 메뉴는 단연코 쑥떡 크림 라떼랍니다. 사장님 어머님이 울산 청정 지역에서 직접 채취해 올려주신 쑥으로 만드신다고 하는데요. 메뉴 이름이 쑥 크림 라떼 그대로 맨 위에는 쑥떡 4조각이 꼬치에 꽂혀 있고요. 그 아래 생크림, 맨 아래에 라떼가 자리 잡고 있는데요. 먼저 쑥떡 하나 바로 입에 넣어 떡 맛을 즐긴 후 나머지 조각은 생크림에 찍어 먹어야 합니다. 쑥 특유의 향에 둘의 궁합이 끝내주는데 처음 먹었을 때 와, 이런 맛도 있구나 하면서 감탄했답니다. 아래 라떼도 적당히 달달하면서 진하고 가장 추천드리는 메뉴랍니다. 세 번째는 운양역 2번 출구에 위치한 쓰리어클락이랍니다. 외부부터 나무 테라스에 진녹색의 입구가 마음에 든답니다. 내부 인테리어는 런던의 오래된 서점을 영감으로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유럽의 고풍스러움이 느껴지는 분위기랍니다. 이곳은 에그타르트 맛집으로 인기가 많아 조기 품절될 때가 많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조합은 톡 아이스 라떼에 에그타르트 추천드립니다. 에그타르트는 페스츄리 안에 필링이 채워져 있는데요. 부들부들 촉촉하고 특히 위에 저 그을린 부분이 너무 맛있답니다. 정말 비싸지만 않으면 몇 개씩 먹고 싶답니다. 톡 아이스 라떼는 쓰리어클락 시그니처 메뉴로 진짜 제 인생 라떼인데요. 수제 바닐라빈 시럽과 직접 블렌딩한 우유로 만든다고 하는데요.
고급진 맛은 기본이고 신기한 게 얼음이 녹아가면 싱거워지기 마련인데 그 묵직한 맛이 계속 유지되며 마지막 한 모금까지 맛있다는 점이 큰 매력이랍니다. 톡 아이스 라떼 꼭 한번 드셔보세요. 네 번째는 운양동 카페거리에 위치한 전통차 카페 카페 바운티랍니다. 내부는 마치 카페라기보다는 7, 80년대 소품 수집이 취미인 외교관의 거실에 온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저는 특히 맨 안쪽에 이 자리가 저희 최애 자리인데요. 옆에는 사장님께서 직접 사용하신다는 피아노도 위치해 있고요. 아기자기한 소품이 눈길을 끈답니다. 바깥에는 이렇게 숲이 보이는데 전통차 위주의 메뉴가 많아 특유의 향과 함께 힐링 그 자체랍니다. 저희 추천 메뉴는 쌍화차와 단팥죽이랍니다. 국산 약재로 달여나온 쌍화차는 노른자를 넣어드릴까요? 여쭤보시는데 넣고 조금만 기다리면 위로 떠오르는데요. 터지지 않게 조심히 떠 한입에 위 코팅해주고 다양한 견과류가 들어간 살짝 달달한 쌍화차는 찬바람이 불 때 절로 생각나는 맛이랍니다. 다음 당 땡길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곳의 최애 메뉴 단팥죽. 국내산 팥을 갈아 직접 만드신다는데 어찌나 곱게 갈렸는지 입안에서 머물 때의 그 느낌이 너무 좋답니다. 마무리는 카모밀차로 깔끔하게 입가심. 마지막 다섯 번째, 마산 도서관 옆의 백금당입니다. 일본풍의 외관에 내부는 원목과 은은한 조명의 따뜻한 인테리어인데요. 테이블 간격이 넓어 조용히 대화하기에도 좋은 곳이랍니다. 저희 추천 메뉴는 백금당 케이크와 펜 수플레랍니다. 펜 수플레는 그릇이 엄청 뜨거우니 조심히 드셔야 하고요. 나오자마자 버터로 녹여 코팅해 주신 후 드시면 되는데요. 퐁실퐁실하면서도 달콤한데 입안에서 살살 녹는답니다. 시그니처 메뉴인 백금당 케이크는 폭신폭신하며 따뜻한 케이크에 달콤한 크림과 신선한 과일의 조합이 끝내준답니다. 자, 오늘 이렇게 5곳의 디저트 카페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사장님 모두 친절한 곳으로 김포에 사신다면 좋아하는 분위기와 메뉴가 있으시면 한 곳 한 곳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것 같네요. 오늘 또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모두 안녕히 계세요.